오픈형 이어폰의 새로운 혁신, OMIIYA 귀걸이형 노이즈 캔슬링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깔끔한 오픈형 디자인으로 자연스러운 음향 경험을 선사하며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몰입감 높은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귀에 가볍게 착용되는 귀걸이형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며 무선 연결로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해 운동이나 출퇴근 시에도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음질 사운드와 선명한 음향으로 음악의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 일상 속 최고의 음악 파트너가 되어줄 제품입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오픈형 이어폰으로 음악 감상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